너무 너무 기억을 잘하고 있어. 잘난 척해서. 잘난 척하면 하겸아? 하겸아 앞으로 나와줄래? 야, 하겸이가 내 맨투맨인데 하겸이가 있어야 돼. 설교에 필요해. 이거 앉아줘. 자꾸 봐야 돼. 나 네 얼굴을 봐야 좀 마음이 편안하단 말이야. 좋아요. 설교를 네 혼자 하는 게 아니야. 내가 같이 하잖아. 아니, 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너랑 같이 한다고. <laughs> 자, 요엘아 일어나. 요엘아, 설교를 너 혼자 하는 게 아니라고. 나랑 같이 하는 거라고. 너도 비염약을 먹었어? 그러면 5시까지 게임했다고? 5시쯤 게임했다고? 아, 깼다고. 5시까지 게임했대요. 자, 잘난 척해서. 잘난 척하면 어떻게, 어때요? 기분 나빠요. 기분 나쁘면 우리를 뭐라 그러죠? 싸가지 없다. 싸가지 없다. 싸가지 없다 한 사람. 자, 젤리 주세요. 아, 정답이에요. 싸가지가 없는 거지. 어? 형들한테 말이야. 막내 동생이. 야, 줄 거야, 줄 거야. 예. 아우, 쌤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잖아. 너무 기분 나쁜 거지. 어? 동생이 뭘 자랑했었지? 뭘 자랑했었냐면, 목사님 얘기할게. 막 아빠가 나만 이뻐한다고 엄청 멋있는 옷, 엄청 멋있는 옷, 요즘 옷 뭐 입니? 요즘 너네 무슨 옷이 멋있니? 너네는 샤넬 입어? 야, 아디다스 누구야? 아디다스면 됐지. 샤넬 에바 참치. 샤넬을 입질 않잖아 우리. 자, 샤넬 입고 오신 분? 선생님 중에도 없어. 샤넬. 어? 베이프 너 없잖아. 베이프 입고 싶다는 거지. 그래, 좋아 좋아. 목사님도 베이프가 입고 싶어요. 일본 갔을 때 사오려고 했는데 52만 원이라 못 사왔어요. 자, 베이프 같은 거를 아빠가 딱 사준 거야. 그래서 형들한테 자랑했어. 아, 베이프 옷을 아빠가 나를 사줬네? 아우, 그냥 내가 가장 예쁜 거야. 내가 가장 멋있는 거야. 아빠 일본 갔는데 베이프 옷을 사왔는데 딱 큰 걸 사왔는데 그래서 나를 준 거야. 옷이 딱 맞아주고 있어 했는데 우리 하겸이 같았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랬었지? 기억이 안 나? 야, 유튜브에 올렸어. 형들을 줬을 거예요. 그랬어. 기가 막히지. 그때 당시에 요셉이 하겸이었으면은 그 옷을 형들한테 줬을 기억 안 나? 유튜브에 있어. 찾아봐. 초등 유튜브에 있어요. 하겸이가 나는 이 베이프 옷을 형들한테 줬을 거예요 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버림을 받아 안 받아? 안 받았을 거 아니야. 자, 우리가 생각하기에 보세요. 이 요셉이 버림을 받은 것까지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목사님 분명하게 말해줄 거예요. 사실은 그렇지가 않다. 그렇지가 않다. 하나님이 요셉을 버리는 것까지 계획하지 않았다. 버림을 받았으니까 그 다음 스텝을 하나님께서 밟아가신 거야. 그렇게 하지 않았어도 요셉은 총리가 될 수 있어. 그 길이 아니어도 돼. 몰라 그 고생을 해. 왜 그 고생을 했어, 하겸아?
아니야, 다 있었잖아. 싸가지가 없어서였다고. 요셉이 하나, 둘, 셋, 넷 가지가 없어가지고 버림을 받았어. 그래가지고 버림을 받았는데 누가 주워다가 팔았단 말이야. 팔았는데 그 집이 이제 보디발이라는 장군의 집이야. 장군. 장군! 알아? 장군? 장군의 집이란 말이야. 부자야. 근데 문제는 그 보디발의 마누라가 문제예요. 이거는 기억날 거야. 보디발? 뽀뽀해봐? 기억나지? 아, 기억 이거는 해줘야지. 내가 얼마나 준비한 건데 그때. <laughs> 보디발? 아, 현타. 씨. 먹고 살기 힘드네 진짜. 씨. <laughs> 자, 보디발? 뽀뽀! 해가지고 아, 미안해 미안해. 아, 고마워. 이래서 나랑 같이 설교를 한다는 거야. 딱 고쳐주잖아. 보디발이 아니라. 보디발한테 뽀뽀를 받는 게 마땅하지. 왜냐면 보디발의 마누라니까. 보디발의 마누라는 보디발한테 뽀뽀를 받아야 되는데 우리 하나님이 고쳐줬어요. 보디발이 아니라 요셉 뽀뽀해봐 그랬단 말이야. 아, 우리 같이 설교하는 게 맞아. 역시. 요셉 뽀뽀해봐. 그러면은 100원 줄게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셉이 아, 왜 그래요? 그래서 그것을 수차례 했다는 거야. 수차례. 몇 번 계속했어. 그러던 어느 날 보디발이 잠깐 집을 나간 사이에 그 보디발의 마누라 여자가 요셉 뽀뽀해. 진하게 해봐. 500만 원 줄게 한 거야. 형 막 잡고 붙들고 하다가 옷을 벗고 가게 된 거지. 그것도 분명히 말할게요. 요셉은 그 전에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다. 한 번의 사건이 아니었다. 갑자기 일어난 일이 아니었다. 이것을 예상할 수 있었다. 그 전에 미리 보디발 장군한테 가가지고 장군님, 네 마누라가 나한테 이상합니다. 그렇지. 역시 나랑 설교를 같이 하는 게 맞아. 감옥에 갇혔잖아. 감옥에 갇혔는데 감옥에 갇혀서도 이 요셉이 정신을 차려 못 차려? 아직도 못 차려. 어? 어디를 갔는데? 지훈아 어디를 갔는데? 그렇지! 듣고도 있다고요, 지훈이도. 그치? 감옥에 갔는데도 뭘 못 차려? 정신을 못 차려. 정신을 못 차려. 감옥에 가서도 정신을 못 차린 거야. 뭐가 없다고? 그랬는데 어느 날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이 떡 굽는 관원장, 술 빚는 관원장이라 해. 그냥 두 사람이라 하자. 두 사람이 꿈을 꿨는데 그 두 사람의 꿈을 해석해줬어. 그래가지고 그 두 사람 중에 둘 다 나갔단 말이야. 감옥을 나갔어. 감옥을 나가가지고 그 술 빚는 관원장한테 나를 기억해서 내가 꿈 해몽을 해줬다라고 꼭 말해줘! 제발 말해줘! 나가서 말해줘! 말해줘! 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말해줬어? 안 해줬어? 안 해줬어. 자, 성경에는 분명히 그 사람이 그것을 기억해서 잊었더라라고 써져 있는데 원래 보통 똑똑한 사람들은 그게 함께 없어요. 똑똑한 사람들은 정신 차려야 돼. 내가 좀 똑똑하다 싶으면은 겸손하려고 매우 노력해야 돼요. 네. 울면서 뭐 했을까? 예뻐서가 아니라 너 뺏은다. <laughs> 예뻐서가 아니라 야곱이 요셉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줬기 때문이에요. 야곱이 요셉이 뭐예요? 아빠라고. 부모님이, 내 아빠가, 내 엄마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얼마나 꼴보기 싫어. 목사님 설교하는데. 어떤 꼬락서니를 하고 있더라도 제일 앞에 왔으면 완전 인정. 근데 뒤에서 이러고 있으면은 우리 남자 선생님들이 특별히 많아요. 군필자들이. 엄마 아빠가 나 몰래 핸드폰 하면서 이불 속에 뭔가 빛이 반짝거리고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 용서하지 말고 찾아가서 엄마 기도해 주세요. 나를 위해서. 아주 심각해요. 사랑받고 싶어요. 기도해 주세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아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